아직 이른 아침이어서 그런지 여러분들 표정들이 좀 굳어 있습니다. 혹시 오늘 담임 목사 아닌 나선 목사가 와서 긴장이 되셨는지 제가 보니까 좀 굳어져 있는 것 같아서 옆 사람에게 살인적인 미소 한 방만 쏘겠습니다. 옆 사람, 옆 사람 다 아는 사람들이죠? 네. 할렐루야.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우리 찬양대 너무 잘하시네요. 아, 성령도 힘차게 아주 막 우리의 마음을, 가슴을 설레게 만드는 찬양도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처음 우리 찬양대 이른 아침부터 오셔서 찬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우리 대표 기도하는 안수 집사님 어디 계시나요? 네, 아주 간결하게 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필요한 것만 딱 엑기스만 기도해 주셔서 너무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기도. 아멘. 자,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그분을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는 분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자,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부모님은 그 당시에 제사장인 사가랴와 그의 부인 엘리사벳이었는데, 이분들은 산골 동네에 사시면서 결혼한 지 오래되고 나이가 많았는데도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가랴 제사장이 차례가 되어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을 할 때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그 사가랴 제사장에게 나타나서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 천사의 예언대로 그 해에 엘리사벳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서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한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는 저 시골 동네에 나사렛이란 동네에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 천사의 말을 들은 이 마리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나 결혼 안 했는데요. 나 처녀인데요. 아니, 내가 어떻게 임신을 합니까? 그랬더니 그 천사가 말합니다. 당신이 임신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다. 그리고 정 의심이 되면 너의 친척 되는 저 산골 동네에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에게 가봐라. 그 사람이 나이가 많은 할머니가 되었는데 임신했다는 사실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그 말을 들은 마리아는 곧바로 그 산골 동네에 친척되는 엘리사벳에게 찾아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마리아가 찾아갔는데 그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그 마리아 뱃속에 있는 아기를 알아보고 막 기뻐 뛰는 겁니다. 아마 이제 아이를 낳아보신 엄마들은 다 아시죠? 아이가 막 발로 배로 툭툭 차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아이가 마리아 있는 뱃속의 아이를 보고 기뻐 뛰는 것입니다. 그때 나이 많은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세례 요한이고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이가 예수였습니다. 자, 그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는 육 개월 간격으로 태어났, 태어났고 그 이후 그들이 삼십 세가 될 때까지 전혀 만나지 못한 채 각자의 마을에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들이 나이가 삼십 세가 될 때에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외쳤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 앞에 와서 죄를 회개하고 그 회개하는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을 세례 요한이라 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약에는 세례 요한도 있고 마가 요한, 즉 예수님의 제자 요한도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회개하면서 세례를 주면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실 자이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현장에 어느 날 예수님이 등장하시는 거예요. 그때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을 알아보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했던 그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세례 요한을 만난 예수님은 이제 그날로부터 본격적으로 구원 사역을 시작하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부른 제자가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인데, 이 안드레는 본래 세례 요한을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자, 그렇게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고 그 다음에 또 빌립을 부르고, 빌립은 바돌로매를 또 예수님에게 소개해서 데려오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심으로 인해서 본격적인 구원 사역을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세례 요한을 만난 지 사흘째 되던 날입니다. 며칠째 되는 날이라고요? 사흘째 되는 날. 그 갈릴리의 가나라고 하는 동네에 이 마리아의 친척집 되는 한 집에 혼인잔치가 일어난 거예요. 자, 그 혼인잔치집에 마리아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가나의 혼인집 잔치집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 잔치집에 큰 낭패를 만났습니다. 잔치집에 흥을 돋우어 줄 수 있는 포도주가 일찍이 떨어진 겁니다. 아마 예상했던 손님보다 더 많이 왔던가 봅니다. 그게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 집안에서 혼인잔치를 했잖아요. 그러면 마당 가운데 큰 독에다가 막걸리, 뭐 감주, 그 다음에 여러 음식들을 이제 준비해서 아주 하루 종일 흥이 나게 즐겁게 잔치를 하잖아요. 유대인들은 사실 우리가 팔레스타인 지역은 물보다 포도주가 더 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도주가 잔치의 흥을 돋우는데 일찌감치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니까 이 잔치집의 흥이 이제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칫하면 잔치집, 혼인잔치를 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조용히 다가가서 예수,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다시 말하면 네가 한번 어떻게 해봐라, 그런 뜻이잖아요. 그때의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성경을 펼치신 분은 한번 오늘 본문 이 절, 이 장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어머니, 아, 이 집에 포도주 떨어진 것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는 아직 이런 일을 행할 때가 아닙니다. 그렇게 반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예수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 뱃속에 있는 아이는 어떤 남자에 의해서 생긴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졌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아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시중 그 잔치에 시중 두는 일꾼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일꾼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예수가 무엇이든지 시키는 대로 다 해라. 자, 마리아가 왜 일꾼들을 불러서 그런 일을 지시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일을 하는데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 예수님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동역자인 줄 믿습니까? 우리가 다 동역자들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순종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예수님이 액션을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하시는 겁니다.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은 메마른 이제 사막 지역이잖아요. 그게 그 당시에는 이 샌들 같은 신발들을 다 신고 다니기 때문에 먼지가 나는 바깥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발에 먼지가 많으니까 항상 집 입구에는 물을 담아놓은 통들이 있어서 들어오면 발 씻을 물을 먼저 줍니다. 근데 그 집은 아마 부잣집이었는지 큰 물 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잔치집에 시중을 드는 일꾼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이 여섯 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찰랑찰랑 넘치게 채우라고 그렇게 지시를 하죠. 자, 일꾼들은 그 예수님의 지시를 따라서 물동이를 가져다가 물을 퍼서 그 큰 물두멍 여섯 개에 가득 찰랑찰랑 다 채웠습니다. 다 채웠습니다. 그러면 그 물을 떠다가 그 잔치 연회를 총괄하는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 연회장이 그들이 갖다 준 그 물을 마셔보고 눈이 갑자기 왕방울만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물을 마셨는데 포도주가 된 거예요. 너무 숙성이 잘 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입맛 다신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이 연회장이 많은 잔치들을 주관해 봤지만은 이런 포도주를 마셔본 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도대체 어디서 났을까? 그런데 이 포도주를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준 일꾼들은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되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일에 동역하며 순종하며 동역하는 자들이 누리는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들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연회장은 신랑을 불렀습니다. 그날 잔치의 주인공인 신랑을 불러다가, 아니 누구든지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나중에 이렇게 술도 취하고 이럴 때 질 떨어진 건 내놓는데, 아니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나중에 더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을 수 있었는가? 물론 신랑은 영문도 모릅니다. 영문도 모른 채 칭찬을 듣게 됩니다. 욕먹을 뻔했던 신랑이 크게 칭찬을 듣고 흥이 깨질 뻔한 그 잔치집이 흥이 다시 살아나면서 하루 종일 해가 지도록 아마 그 집에는 노래소리가 끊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이야기 속에 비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어떻게 해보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반응이 분명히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내 때가 아니라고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곧바로 그 마리아의 요구에 순종하셨고 놀라운 기적으로 그 잔치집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유 그래도 어머니가 요청하는데 내가 거절할 수 있나? 그래서 아닙니다. 마리아 또한 어머니의 자격으로 예수께 요구한 거 아닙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그 예수가 내 뱃속에 임신한 아이였고 내가 낳은 아이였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간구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난처한 상황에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께 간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의 간구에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구주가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까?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문제가 좀 심각해지죠. 두 사람이 서로 사이가 안 좋습니다. 하나님, 저 인간 너무 미워요. 저 어떻게 좀 처리해 주세요. 그럼 이쪽에서 저 인간 너무 미워요. 저 인간 어떻게 처리해 주세요. 그럼 둘 다 어떻게 처리해야 되잖아. 그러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에 무조건 다 응답하시는 것은 아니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요청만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앞당기고 감춰진 능력을 현실로 이끌어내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앞당기고 현실, 감춰진 능력을 현실로 끌어내는 통로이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절에 다니는 사람들도 다 기도하고 이슬람 교인들도 다 기도합니다. 여러분, 길거리에 현수막이나 절 부근에 보면 백일 기도 뭐 도량이다 뭐 이런 걸 보셨죠? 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차원이 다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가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환경이 막막할 때, 아, 때가 아직 이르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 내가 자격이 없어 보일 때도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또 다른 비밀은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말을 들을 때 유익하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신랑이 잔치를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겠습니까? 포도주도 넉넉하게, 뭐 고기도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들 충분히 준비했을 겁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손님들을 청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열심히 준비해서 손님을 청했는데 욕먹게 생겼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말이에요. 나 열심히 했는데, 많이 힘쓰고 노력했는데 욕먹을 상황이 되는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잔치집에 기도하는 마리아 한 사람 때문에 깨질 잔치판이 다시 살아나면서 욕먹을 뻔했던 신랑이 칭찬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이요, 그 마리아는 그 잔치에 시중을 드는 일꾼들에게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 마리아 말을 들은 일꾼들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연회장도 알지 못하는 비밀을 그 일꾼들은 알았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아무도 모르는데 나만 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가슴 설레는 일입니까?
물 떠온 연회장 맛보고도 이게 어디서 났는지 모르지만은 그 마리아의 말을 듣고 순종한 일꾼들은 그 비밀을 알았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아는 특권을 그들이 누렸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누구와 있느냐, 누구의 말을 듣느냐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이요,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수군거리게 하십시오. 와, 저 사람, 저 장로님, 저 권사님, 저 집사님 기도 많이 한대. 저 장로님, 저 권사님, 저 집사님 말만 들으면 대박 난다. 그렇게 수군거리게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 괜히 걔 모이면, 야, 저 인간 만나지도 마라. 저 인간 얼마나 인색한지 모른다. 저 인간 못됐다. 이렇게 수군거리지 말고, 와, 저 사람만 만나면, 저 사람의 말만 들으면 대박난다. 왜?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수군거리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에 가장 확실한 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을 가까이 하고 이분의 말을 들으면 유익이 되고 대박이 날 수 있는 한 사람, 확실한 한 사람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누굴까요? 담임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에 유명한 목사님들이 많아요. 능력 있는 목사들도 많습니다. 큰 대형교회 목사님들 뭐 능력이 나타나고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칩니다. 그런데 그분은 여러분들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 한 번도 기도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 한 번도 권면하지 않습니다. 담임 목사는 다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담임 목사를 우리가 가까이 하고 말을 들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담임 목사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꼴을 먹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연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허튼 소리 하지 않는 겁니다. 불필요한 말, 쓸데없는 말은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가까이 하고 담임 목사의 말을 잘 들으시면 큰 유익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색한 사람보다 잘 베푸는 사람들을 좋아하잖아요. 잘 베풀면 늘 가까이 하고 싶고 또 만나고 싶습니다. 근데 인색한 사람들은 가까이 하기가 싫습니다.
특별히 우리 항존직분자들 우리 잘 베푸시는 분이, 장로님 잘 베푸시죠? <laughs> 우리가 잘 베푸는 사람들을 우리가 늘 가까이 하고 싶은 것처럼 그보다 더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은요, 잘 베풀면서 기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약시대 때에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예루살렘을 뺑 둘러서 포위를 했습니다. 모든 보급로를 다 차단했습니다. 그 성 안으로 들어가는 모든 보급로가 다 차단이 되어지면서 그 앗수르 군대는 히스기야 왕을 협박합니다. 빨리 항복하고 다 나와라. 손 들고 나와라. 너희들이 안 나오면 우리가 포위해서 쫄쫄 굶어 죽이겠다. 사실은 그 예루살렘 성 안에 먹을 것이 없어서 아이를 잡아먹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그때요, 히스기야 왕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하는 사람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해달라고 사람을 보내서 간청을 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그 포위하고 있는 제일 수장이 편지를, 협박 편지를 썼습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빨리 항복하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히스기야 왕은 그 협박 편지를 들고 성전에 찾아갔습니다. 편지를 펼쳐놓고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 위기를 모면하게 해달라고, 저 적군들을 이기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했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에 응답하셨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그 십팔만 오천 명 하나님이 다 정리해 주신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오로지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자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운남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더 기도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운남교회가 더 많이 기도할 때이죠.
우리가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 교회에 가장 크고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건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비롯해서 모든 항존 직분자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 구경꾼이 되면 안 됩니다. 저는 늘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는 축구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축구장은 열한 명, 열한 명, 스물두 명이 운동장에 뛰고 나머지는 관중석에서 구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축구장이 아닙니다. 교회는 모두가 함께 운동장에서 뛰는 선수가 되어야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구경꾼들이 참 많잖아요. 잘하나 두고 보자. 마음에 안 들면 뭐 다른 교회로 가면 되지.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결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여러분들에게 부탁하는데, 많은 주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 야, 저 운남교회 가면, 저 운남교회 가면 잘 풀리고 대박 난다더라. 그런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고 기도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일으키게 되어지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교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